여러분, 인테리어 할 때 가장 큰 돈이 들어가는 공간 어디일까요? 바로 주방입니다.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들여서 야심차게 고친 주방인데 막상 살다 보면 아, 그때 왜 그랬을까? 하고 땅을 치며 후회하는 순간들이 꼭 찾아옵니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 보이는 예쁜 주방 무작정 따라했다 청소 지옥에 빠지거나 동선이 꼬여서 요리할 맛이 뚝 떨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현직 인테리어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주방 인테리어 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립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셔도 최소한 돈 쓰고 후회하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지금 바로 하지 말아야 할 것, 바로 대책 없는 상부장 제거와 무리한 디귿자 구조입니다.
첫 번째로 시작합니다.
요즘 인스타 감성이라면서 상부장을 다 떼어내고 선반만 다시는 분들 계시죠? 물론 처음엔 넓어 보이고 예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우리는 모델하우스에 사는 게 아니잖아요. 짐은 계속 늘어나는데 수납할 곳이 없으면 결국 싱크대 상판 위로 물건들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럼 오히려 더 지저분하고 좁아 보이게 되죠. 전문가들은 상부장을 없애기보다 상부장 하단에 간접 조명을 넣어 분위기를 살리는 걸 훨씬 추천합니다. 그리고 구조. 주방이 좁다고 수납 늘리겠다고 무조건 디귿자로 꽉 채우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거 정말 비추천입니다. 디귿자 구조에 꺾이는 코너 부분, 사실 손이 잘 안 닿아서 죽은 공간이. 가장 먼저 말리고 싶은 건 푸시푸시 도어입니다. 손잡이 없이 깔끔하게 누르면 열리는 거 보기에 정말 심플하죠. 그런데 요리하다가 양념 묻은 손으로 그 문을 꾹 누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문짝에 지문 기름때 장난 아닙니다. 결국엔 그거 닦느라 스트레스 받습니다. 자주 쓰는 공간에는 목찬 내리나 심플한 손잡이를 다는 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완전 직각 사각 싱크볼. 이것도 조심하세요. 모서리가 구십 도로 딱 떨어지면 시크하고 멋져 보이지만 그 구석에 끼는 물때와 곰팡이는 청소가 정말 어렵습니다. 요즘은 사각 디자인이면서도 모서리가 살짝 라운드 처리되고 엠보 코팅이 된 제품들이 나옵니다. 스크래치도 안 나고 물때도 안 끼는 이런 실용적인 제품을 고르셔야지 디자인만 보고 샀다가는 일 년 뒤에 기스투성이 싱크볼을 보며 한숨 쉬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동선과 안전을 무시한 배치입니다. 가끔 아일랜드 식탁을 만들면서 개수대나 인덕션을 끝쪽이나 벽에 딱 붙여서 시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 요리할 때 팔이 벽에 계속 부딪히고 재료 둘 공간도 없어서 정말 불편합니다. 심지어 프라이팬 손잡이가 밖으로 튀어나와 아이들이 치고 지나갈 수도 있어요. 조리대 양옆은 최소한의 여유 공간을 꼭 확보해야 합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첫째, 무리한 상부장 제거와 디귿자 구조 대신 실용적인 십일자 대면형 구조를. 둘째, 지문 지옥 푸시 도어와 직각 싱크볼 대신 관리 편한 자재를. 셋째, 안전과 동선을 무시한 무리한 가전 배치 금지. 주방은 보는 공간이 아니라 쓰는 공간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오 년, 십 년이 지나도 사랑받는 주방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인테리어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